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벡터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벡터장은 벡터 필드라고 하는데, 다른 벡터가 분포된 그런 필드를 말합니다. 벡터가 분포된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벡터장은 분명히 이 차원 벡터장과 그 다음에는 삼 차원 벡터장이 있습니다. 라는 것 정도만 알아도. 그래서 점을 하나의 평면 벡터랑 공간 벡터에 대응시키는 함수가 벡터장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점 x, y를 갖다가 바로 이 벡터 fx, y를 바로 p x, y의 i 플러스 q x, y, j라는 이 벡터에 대응시키는 녀석이 이 점 x, y를 평면 벡터에 대응시키는 함수 fx, y를 바로 이 차원 벡터장이라고 하고요. 그럼 삼 차원 벡터장은 점 그냥 x, y, z, z 하나 더 늘었죠. 이 친구를 f x, y, z에 대응을 시키는 이 함수를 벡터장이라고 하는 거야. Px, y, z i 플러스 q x, y, z j 플러스 r x, y, z k에 대응시키는 거라고. 그냥 점을 바로 벡터에 대응시키는 함수가 벡터장이라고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다음은 기울기 벡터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기울기 벡터장. 자, 기울기 벡터장이 뭔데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스칼라 함수로부터 벡터장을 얻을 수 있어서 공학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울기 벡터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바로 그라디언트 vector field라고 그래. Gradient vector field, 기울기 벡터장을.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녀석은 바로 이, 이게 있어. 뭘 봐야 되는데? 이 차원 벡터, 이 차원 스칼라 함수, 그 다음에는 삼 차원 스칼라 함수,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기울기 벡터장은 바로 스칼라 함수에서 구할 수가 있다고 한 거야. 자, 이 차원 스칼라 함수는 뭔데?
fx, y가 이 차원 스칼라 함수고 삼 차원 스칼라 함수는 fx, y, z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기울기 벡터장을 갖다 구할 수가 있다. 기울기 벡터장. 자, 기울기 벡터장은 바로 del이라고 쓴다. 이거 이 역삼각형을 del이라고 쓰거든. del f x, y가 바로 이 이 차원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 벡터장이라고 놓을 수가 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del f x, y, z를 삼 차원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 벡터장이라고 놓을 수가 있다. 알겠나? 자, 그랬었을 때 어떻게 놓을 수가 있어요? 여, 여 친구는 partial f partial x의 i 플러스 partial f partial y의 j다라 표현할 수가 있다. 이 차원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 벡터장은, 그럼 삼 차원 스칼라 함수의 기울기 벡터장은 partial f partial x i 플러스 partial f partial y의 j 플러스 partial f partial z의 k다라고 놓아버리면 된다고. 알겠지? 여기에 삼 차원 스칼라 함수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편미분이야, 편미분. 그냥 편미분 가지고 나타낸 거다. 기울기 벡터장은. 그럼 방향도함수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방향도함수는 바로 이 뭐야, 이 gradient vector field, 즉 기울기 벡터장을 활용한 게 이 방향도함수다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벡터 A 방향으로 의 small f 스칼라 함수의 방향 도함수를 구하자라고 하는 거야. 자, 이때 이 small f가 뭐라고? 이 친구는 스칼라 함수다. 스칼라 함수. 실수 함수다. 벡터 함수가 아니야. 이것만 알아도. 자, 벡터 A 방향으로의 그러면 스칼라 함수의 방향도 함수는 이렇게 갖다 구할 수가 있다. large D에 그러면은 A의 small f 이렇게 표현을 하나, 하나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벡터 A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A의 단위 벡터, A의 크기에 대한 A의 벡터 이렇게 표기를 하나 할 수가 있겠고, 내적을 취합니다. 그 다음에는 del F로 처리를 하면 된다고 하는 거야. 자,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단위 벡터가 된다. 그럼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바로 기울기 벡터장이다. 단위 벡터와 기울기 벡터장을 dot product 내적을 하게 되면은 벡터 A 방향으로의 바로 스칼라 함수의 방향 도함수가 주어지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 꽤 중요하니까 필기해 놓으시길 바래요.